가수 김종국 씨가 결혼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축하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세한 소식 스타뉴스룸에서 준비했습니다. 김종국 씨는 18일 오전 자신의 팬카페에 직접 글을 올리며 “저 장가갑니다” 라며 결혼 소식을 알렸습니다. 그는 “올해가 데뷔 30주년인데 앨범은 못 만들고 반쪽을 만들었다. 많이 늦었지만 이렇게라도 가는 게 얼마나 다행이냐며 결혼식은 가족과 가까운 지인만 초대해 조용히 치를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소속사 관계자는 스타뉴스룸에 예비 신부는 비연예인이라며 아직 결혼 날짜 등 구체적으로 정해지지 않았지만 우선 결혼 결심 사실을 팬들에게 알리고자 발표했다고 밝혔습니다. 김종국 씨는 지난해 5월 서울 강남구 논현동의 고급 빌라를 62억 원에 매입하면서 신혼집 의혹에 휩싸인 바 있습니다. 당시 예능 프로그램에서 신혼집을 준비 중이냐는 질문에 “맞는 얘기다, 준비해야지” 라고 답했지만 여자친구의 존재 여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네티즌은 “그간 몰래 연애를 했던 거냐, 역시 그 빌라가 신혼집이었구나, 뒤늦게라도 짝을 만나 다행이다, 또 행복하게 잘 살길 바란다” 등 다양한 반응을 보이며 김종국 씨의 결혼 소식을 반겼습니다. 지금까지 스타뉴스룸이었습니다.